네, 수능 특강 수1 2단원 3레벨 문제풀이 들어가겠습니다. 이번 주는 수1은 여기까지만 촬영을 해놔야 되겠네요. 이제 뭐 편집해서 올리더라고요. 그래서 어우, 시간 너무 빠르네. 큰일 났다. 예, 제가 예, 뭐 아무튼 하고 빨리 확통이랑 미적분도 촬영을 해야 되고 또 이번 주에는 수투가 나오죠. 수투 문제도 또 풀어야 되고 할 게 많네요. 예, 1번 문제는 제가 솔직히 저 말씀드리는데 여기 그림이 공교롭, 뭐 물론 어디에도 그런 말은 전혀 없었는데요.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45도가 되는 요 점을 2라고 하기로 했잖아요. 근데 그게 절대적으로, 그러니까 이 그림도 참 공교롭게 요렇다 보니까 y는 x의 대칭인 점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그래프가 하필이면 좀 공교로워요. 그러니까 요렇게 있었다라면은 요 놈이 45도가 되도록 요렇게 뭐 잡겠다라는 거죠. 예. 저 사실 이거 y 대칭이라고 요렇게 했다가 좀 피봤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그게 아니라 이제 기하적으로 좀 푸는 건데, 그러면 여기는 t, 로그 2에 t였다 요렇게 둘 수 있는 거잖아요. 요거 길이는. 예. 근데 이제 여기를 알파였다라고 하고 여기를 그러면은 이제 45도 빼기 알파라고 요렇게 둘 수 있는 거잖아요. 얘를 갖다가 요렇게 90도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시켜 가지고 요렇게 한번 그려보자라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가 알파가 되게 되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뭐 물론 여기는 45도 되게 될 거고요. 그러면은 요게 45도짜리 삼각형이 되게 되거든요. 요렇게요. 예, 45도짜리 삼각형이 나오게 되는데 요거 길이는 일단 요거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길이는 얘를 갖다가 돌린 거니까요. 그죠? 예, 같은 거잖아요. 즉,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은 어떻다? 같은 삼각형이다. 요렇게 나오게 되겠네요. 즉, 얘가 지금 구하라고 하는 AE 더하기 ED 길이라고 하는 거는 AE 길이 더하기 이 길이를 갖다가 하라는 것과 동일하다라는 거죠. 되셨어요? 예. 근데 요거 길이 더하기 요거 길이라고 하는 거는 전체 t에다가 여기 로그 2의 t였던 거니까, 아, ft라고 하는 거는 t 더하기 로그 2의 t와 같더라는 거죠. 예, 그래서 는 빼기, 즉 로그 2의 k가 얼마가 되는 2가 되는, 즉 k는 얼마다? 4다. 요렇게 나오는 결과입니다. 예, 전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사실은 y는 x 대칭이다. <laughs> 막 역함수 다시 막 이거 했다가 말아먹었었습니다. 사실은. 얘는 식 한번 까딱 잘못 쓰면 이제 망하는 문제였던 걸로 기억하고요. 예, 어찌됐든 요점 좌표가 있었던 거니까 그러면은 여기 점 좌표는 A가 아니지. A의 A 빼기 1분의 1.
컴마 a 빼기 1분의 로그 2의 a. 뭐 물론 지수로 들어가셔도 상관없고요. 되셨어요. 예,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얼마죠? 1,0이죠. 예, A점은 1,0이다. 이렇게 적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간 다 끝났어요. 이제 또 여전히 이게 정삼각형이 돼야 된다라고 했으니까 지금 여기 길이, 즉 A 빼기 1에, 그죠? 루트 3분의 1 해주신 우리 요 레벨 2에서 이미 그 관계식 말씀드렸습니다. 1대 2대 루트 3이었던 거니까 루트 3분의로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다. 그게 뭐 해야 되나? 잠시만요. C, C, C. 아, C는 A, 였던 거니까 A, 로그 2의 A. 로그 2의 A다. 요 관계가 나오게 되는 거죠. 즉 루트 3분의 1은 얼마? A 빼기 1분의 1의 로그 2의 A였던 거니까요. 왜 내가 이제 구해야 되는 거는 이 사각형의 넓이를 갖다가 구해줘야 되는 건데, 요거 반틈 높이 알고 있으니까 전체 높이는 A 빼기 1분의 2 로그 2의 A 곱하기 그 다음에 A의 A분의 1승, 이게 넓이가 되게 되는 건데 요거는 지금 바로 나왔죠. 2, 2, 즉 루트 3분의 2가 해결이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 관계에서 잠시만요. 맞나요? 맞죠. 예, 예. 요렇게 나왔으니까. 그러면 루트 3분의 1은 이제 로그 2에 다시 거꾸로 a의 a 빼기 1분의 1이었던 거니까, 아, 요 놈은 2의 얼마? 루트 3분의 1. 1승이다. 요렇게 결론이 나겠죠. 예, 그래서 2의 3분의 루트 3 곱하기 3분의 2 루트 3 이 답이 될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게 중간에 전화가 오는 바람에 아예, 근데 좀 헤매기도 했어요. 예, 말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여기 뭐 어찌됐든 1,0이고요. 여기가 AB 길이가 루트 3이었던 거고요. 여기 길이가 4루트 3이다. 요렇게 갈게요. 일단은 좀 전에 헤맸던 게 또 여전히 뭐 이런 직선의 방정식 L을 갖다가 찾아내고 뭐 1,0을 지나고 기울기가 양수인, 즉 y는 k의 x 빼기 1이다 뭐 이런 걸 갖다가 찾아내고 거기 위에 점이다, 거기 위에 점에서의 수직인 직선과 여기와의 x축과의 교점을 찾는다, 뭐 그래서 루트 3이다 뭐 이렇게 가기에는 지금 식이 너무 복잡해지는데 일단 그 식을 갖다가 세워놓고 좀 생각을 했었는데 괜히 아유 그러니 다 그냥 치우고 다시 하자 싶어가지고 요렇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시. 그러니까 요렇게 나오는데 이게 자꾸 결과만 제 머릿속에 남아서 그래요. 이게 60도짜리 직각삼각형인데, <laughs> 예, 제 눈에 각도기 달렸으니까 보이잖아요. 는 개소리고, 다른 건 아니고 여기서 나오는 요 삼각형이랑 그 다음에 요 삼각형이랑 그 다음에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은 다 뭐다? 닮음이다. 지금 이제 바로 또 풀이가 될지는 저도 참 장담은 못하겠습니다. 예, 근데 여기를 갖다가 제가 T였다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그죠? 요렇게 T였다라고 할 것 같으면은 일단은 요 삼각형 대 요 삼각형의 닮은 비가 1대 4였던 거니까 여기는 4t가 되겠다. 그죠? 길이는. 예. 그러면은요. 그거는 의미는 없는 거고, 그 다음에 3 빼기 t제곱 요렇게 나오는 거고, 우리가 겹칠 수 있는 그거 아니다. 이거 써야 되겠다. 요걸 t였다라고 하고 요걸 갖다가 그러면은 kt t, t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 보다는 지금 식을 갖다가 하나만에 쓸 수 있는 걸 갖다가 뭔가 찾아내야 되는데, 잠시만요. 얘가 루트 3이었던 거잖아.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그러네, 그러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가 <laughs> t였다. 그러면 여기 전체는 얼마? 4t가 돼야 되는 거니까 여기가 3t가 돼야 되는 거죠. 예. <laughs> 됐다, 됐다. 해결됐다. 그러면 t 대 루트 3은 루트 3 대 3t다 라는 관계가 나오게 되는 거죠. 즉 3은 3t의 제곱이다. 즉 t는 얼마다? 1이다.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즉 요거 길이가 1이었던 거니까 이제는 해결이 됐죠. 즉 얘가 1이었던 거니까 얘는 2가 되게 되는 거고, 즉 b는 얼마다? 2,0이다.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여기가 길이가 2였던 거니까 여기 전체 길이는 8이 돼야 되는 거니까 8,0이다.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되셨어요? 예, 그러면은 이제 해결이 많이 되는 게, 근데 여기에서는 좀 수원에서 확통으로만 가신 분들은 조금 이렇게 헷갈리실 수 있는 주제인데, 이게 미적분 간 사람들한테는 되게 좀 흔한 주제 중에 하나거든요. 이 직선의 기울기라고 하는 거에 새로운 접근법인데, 아니, 새로운 접근법은 아니에요. 이 기울기라고 하는 거는 이 각을 세타라고 했을 때 탄젠트 세타가 우리한테 주는 게 기울기라는 거죠. 사실은 수원 문제집에서도 건드립니다. 문제집 한 권당 한두 문제씩은 나왔는데 너무 이렇게 잘 흔하지 않다 보니까, 예, 근데 이걸 이제 미적분을 가시면은 굉장히까지는 아닌데 좀 더 문제에 노출하다 보니까, 아, 직선의 기울기는 탄젠트 세타 값이다. X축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이 세타였을 때 그냥 그거 쓰는 겁니다. 예, 그래서 60도였던 거니까 탄젠트 60, 즉 이 직선의 방정식이 바로 나오게 되는 거죠. 즉 직선의 방정식은 얼마죠? 탄젠트 60은 루트 3이었던 거니까 y는 루트 3의 x 빼기 1이다 라고 하는 게 직선 L이다. 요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A점 좌표를 갖다가 잡아봅시다. 즉 알파 콤마 루트 3의 알파 빼기 1이 나오게 되는 거고, 즉 여기에서 1,0을 갖다가 사이의 거리가 얼마여야 한다, 1이어야 한다를 갖다가 이제 써먹으면은 알파 좌표가 나오게 될 거고, 베타는 여기에 나왔으니까 얘는 2콤마가 되게 될 거니까, 그죠? 예, 뭐 2는 아니지. 예, 뭐 어찌됐든. 예, 뭐, 왜 요거 길이가 2였던 거니까, 오, 2,0 이거 큰일 납니다. 요거 길이가 얼마다, 8이다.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 예, 그래서 우리는 지금 AC 뭐 찾아야 되는 거니까, 또, 가야죠. 예, 뭐 어찌됐든 이거부터 차분하게 찾아봅시다. 요거부터. 즉, 알파 빼기 1의 제곱에 더하기 3배의 알파 빼기 1의 제곱에 루트 씌워주신 게 얼마다? 1이다. 즉 알파 빼기 1은 루트 이거 4 해서 2분의 1이다. 즉 알파, 물론 절대값이요. 알파 빼기 1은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1이었었어야 하는데 알파는 얼마다? 2분의 3 또는 알파는 얼마다? 2분의 1이다. 이렇게 나오겠네요. 근데 1,0보다 당연히 오른쪽 위에 점이었었어야 하는 거니까, 즉 A점 좌표는 따로 빼놓을게요. 2분의 3, 2분의 루트 3으로 요렇게 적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C점 좌표도 또 찾아야 되겠죠. 그래서 C점 좌표 같은 경우는 일단 길이부터 구해줘야 되는 거니까요. 여기가 루트 3이었던 거니까 여기는 얼마다? 3이다. 즉 1,0까지의 거리가 다시 여기 위에 점인데 4가 돼야 되는 거니까요. 즉 알파 빼기 1의 제곱 더하기 3배의 알파 빼기 1의 제곱에 루트 씌워주신 게 얼마여야 한다? 4여야 한다. 즉 2의 알파 빼기 1이 얼마였었어야 한다? 뭐 당연히 그건 양수네. 4였었어야 한다. 즉 알파는 얼마다? 3이다. 요렇게 나오겠네요. 즉 여기는 3, 그러면은 3 넣어주시면은 2루트 3이다. 요렇게 나오겠습니다. 그러면은 다 끝났죠. 두 점 AC를 지난다라고 했으니까 로그 A에, 로그 A도 찾아야 되네. 잠시만요.
요렇게 AC점을 찾았고요. 이제 A점을 가지고 우리가 요걸 갖다가 풀어주셔야 되겠죠. 즉, 로그 A의 2분의 5는 2분의 루트 3이었었어야 하는 거니까 A의 2분의 루트 3은 얼마다? 2분의 5다. 요것도 또 일단 가지고 갈게요. 물론 제곱해가지고 A의 루트 3은 얼마다? 4분의 25다. 요렇게 가지고 가셔도 되고요. 아, 따라 힘들다. 자, 이제는 2루트 3은 그대로 식 대신에 넣을게요. A 대신에 일단은 A는 동일하니까 로그 A의 X 더하기 x는 얼마? 2분의 3 더하기 1 빼기 M 더하기 N. 그 다음에 큰일 날 뻔했다. 막 섞어서 넣는다. 요좀 지나야 되는 거니까 3 더하기 1, 4 빼기 M 더하기 N이다. 일단 적을 거고요. 그 다음에 2분의 루트 3은 로그 A의 2분의 5 빼기 M 더하기 N이다. 여기에서 일단 M부터 먼저 찾도록 할게요. 즉 여기에서 여기 빼주시면 되겠죠. 즉 2분의 3 루트 3 나오게 될 거고요. 로그 A의 2분의 5 빼기 M 분의 4 빼기 M이라고 이렇게 적겠습니다. 즉 A의 루트 3의 2분의 3승이 2분의 5 빼기 M 4 빼기 M이다. 이렇게 적겠습니다. 4분의 25 2의 제곱분의 5의 제곱 날라가고 2분의 5의 3승, 즉 8분의 125로 이렇게 써. <laughs> 이거 뭐 어쩌겠어요. 2분의 250 빼기 125m은 32 빼기 8m이다. 8 빼주시면 117, 즉 117m은 2분의 64, 250에서 아니지, 그렇게 갈 필요 없지. 170, 125에서 32 빼면 되는 거지, 등신아. 3이고 93. 즉 m은 39분의 31이다. 어? 잠시만요. M만 구하면 되는 거네. 근데 계산 잘못했나 보네. <laughs> 잠시만요. 2분의 3루트 3이고 그 다음에 A의 2분의 3루트 3은 4분의 25의 2분의 3승, 즉 2분의 5의 3승, 8분의 125 곱해주시면은 에휴, 등신 같은 짓 했네. 이거 곱할 때 잘못 곱했다, 그죠? 아, 그리고 다행이네요. M만 구하면 되는 거네. N까지는 안 구해도 되네. 즉 2분의 625 그냥 하자. 빼기 125m은 32 빼기 8m, 117m.
은 2분의 64 뺍시다. 6, 2, 5, 64, 1, 6, 5, 6, 1. 2분의 5, 6, 1. 즉 m은 117 곱하기 2분의 5, 6, 1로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 117 뭐 다 더해 주시면은 3의 배수니까 3으로 나눠지는 거 알겠고, 5, 6, 1도 나눠지는 거 알겠고, 즉 3, 아까 전에 계산했었잖아. 39 곱하기 2분의, 제발 561 나누기 3 해주시면은 3, 1은 3, 3, 8, 24, 187. 아유, 맞겠죠. 예, 더 이상 약분 안 되겠지. 예, 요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수고 많으셨어요. 죄송합니다. 많이 헤매가지고.